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탐구력은요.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2025학년도 건국대 어떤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2024학년도, 2023학년도 건국대를 합격한 학생들의 생활기록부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건국대는 매우 핫하죠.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 건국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정말 많습니다. 건국대 가고 싶고, 그 다음에 저도 컨설팅 하다 보면은 건국대가 굉장히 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활기록부를 건국대를 갈 수 있을까요? 1차가 붙을 수 있을까요? 반면에 2024학년도 이제 건국대 면접을 준비시켜주면서 합격했던 그런 학생들도 많을 정도로 아이들이 건국대를 매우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2025학년도 건국대 주요 어떤 변경 사항이 있을까? 먼저 KU 지역 균형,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가 99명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KU 자기추천 역시 인원이 증감하였고, 특히 사회통합 전형 같은 경우가 72명이 증가하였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처럼 거기에 수시로 모집하는 것은 증가하였는데 반면 논술은 감소했어요. 그래서 120명 정도가 감소했기 때문에 우리 건국대 같은 경우가 2024학년도 같은 경우도 건국대, 경희대 논술을 같이 준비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수능 최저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높지가 않았기 때문에 건국대를 미리 준비했는데, 반면에 2025학년도는 건국대가 이 정도로 낮으면 아무래도 좀 많은 논술 경쟁력을 치열하겠죠. 그 다음에 또 공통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자, 2024학년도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어떤 수학 같은 경우라든지 거기 선택 과목이 있었죠. 뭐 자연이라든지 수리학과 같은 경우는 미적분이나 기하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 뭐 탐구 같은 경우는 뭐 과학 탐구 중 뭐 두 과목을 뭐 응시해야 된다라는 점이 있는데요. 2025학년도 선택 과목이 아예 지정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학교 폭력 조치 사항에 반영이 돼서 감점별 총점에서 감점이 되고 있죠. 지금 이제 학폭 같은 경우는 아마 우리 아이들도 뭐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요즘에 와서 뭐 글쎄요, 중학교에서는 종종 학폭이 발생하는 것을 이제 보긴 봤는데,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학폭이 일어나는 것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은 학폭 관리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인성적인 면을 매우 지금 좀 대학교 입시에서 엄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거기 여러분들 그러면 폭력은 절대로 행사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대표적으로 이제 건국대 KU 지역균형 전형, 자, 441명을 모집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잘 아시다시피 거기 건국대 KU 지균 같은 경우는 100% 교과가 아니죠. 바로 학생부 교과 정성 30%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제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릴게 이제 어떻게 건국대에서 서류를 평가하는 건지 이제 그저 말씀드리겠는데 <clears throat> 우리 학생들이 건국대 지균을 지원할 때 이런 학생들이 있어. 일단 그래, 물론 학생부 교과가 정량평가 70%를 차지하니까 물론 내신이 매우 좋긴 좋습니다. 그건 좋긴 좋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건국대 지균에서 선발 원칙을 좀 아셔야 될 게 선발 원칙이 말 그대로 뭐냐면 학생부 교과 정성 평가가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는 선발 대상에서 제외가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30%가 학생부 교과 정성평가라고 그랬었죠? 학생부 교과 정성평가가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 선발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면 아이들이 종종 그래요. 작년도 그렇고 이제 올해 2024학년도 입시에서도 지균에서 아이들이 내신을 믿어. 나 내신 그래도 이 정도가 되고 생기부는 좀 잘 갖춰지지 않아. 근데 아이들, 아, 저 이거 내신은 되니까 그래도 전 합격할 수 있겠죠라고 하는데 생활기록부를 보면 일단은 뭐 그 진로와 관련된 거기 뭐 선택 과목 과세특도 미흡하고 그다음 그 학과에서 요구하는 어떤 전공 선택 과목도 미흡하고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학생들 떨어집니다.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내신도 중요한 건데 뭐라고요? 정성평가 잘 챙길 필요가 있는데 그 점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대표적 KU 자기추천 전형 833명, 무려 지균보다 거의 한 약 2배 이상을 선발하고 있죠. 자, 1단계에서 3배수로 선발하고 있고요. 면접 30%, 그 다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자, 건국대 같은 경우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어떤 유형이 나오는 건지 그 점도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왜냐하면 건국대 같은 경우 올해 같은 경우도 면접에서 많이 뒤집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건국대에서 물은 면접 스타일 좀 아실 필요가 있어. 근데 이제 그 점을 간과를 못하고 건국대를 준비한 학생들이 있는, 기본적인 질문만 준비한 면접 준비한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학생들은 아, 저 그냥 기본적인 면접 질문했는데 막상 면접관을 딱 하니까 그 준비한 거 하나도 안 물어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가 어떤 스타일의 면접이 있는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건국대 서류평가 어떻게 할까요? 자, 먼저 우리가 건국대 학생부 종합전형의 인재상의 세 가지 스타일을 아셔야 돼요. 먼저 건국대는 고등학교 1학년에서 고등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동안 주도적으로 성실하게 해야 돼. 그것은 말 그대로 뭐냐면 <clears throat> 물론 자기 주도적으로 수행평가라든지 진로심화 보고서나 동아리활동 그런 점도 있는데 학교에서 말한 어떤 자율활동이나 진로활동, 학교에서 했던 그런 행사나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본격적으로 자기가 성실적으로 하고 뭔가 그래도 학교에서 어떤 행사를 했으면 그냥 수동적으로 참여한 게 아니고 그 행사에 자기가 무슨 역할을 했고 그 행사 어떤 도움을 줬고 이런 점들 기록에 나와 있을 거야, 아이들 같은 경우. 그러면서 성실성을 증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런 고등학교 생활을 충실했잖아. 그런 고교 생활을 충실함을 바탕으로 우리 건국대학교 입학하면 어느 정도 성장할까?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학생이 두 번째 인재상입니다. 이해가 그러니까 첫 번째 인재상과 두 번째 인재상이 뭐가 됐죠? 연계가 됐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3년 동안 열심히 했으면 그 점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있으면 잘하고 나와야 되고, 그다음 세 번째 인재상이 이제 고등학교 3년 동안 진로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관련 활동을 경험을 하고 이런 학생들이 건국대에서 합격한 학생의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건국대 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 이제 합격한 학생을 보면은 일단 생활기록부를 보면 그냥 뭐 수동적으로 학교에서 무슨 활동을 참여했다라든지 아니 동아리 활동에서 뭐 했는데 그거 참여했다라든지 그런 기록이 아니에요. 뭔가 본인이 그 행사나 어떤 동아리 활동이나 뭔가 팀별 프로젝트에서 뭔가 그래도 자기가 거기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려는 게 그런 기록들이 공통점이었다라는 점. 그런 점들이 또한 건국대에서 좋아하는 학생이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평가 기준 같은 건국대 같은 2024학년도부터 학종의 4대 평가 요소가 바뀌었죠. 이제 2024학년도부터 건국대 경희대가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평가하게 돼. 특히 진로 역량 굉장히 많이 이제 비중을 많이 차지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학생들 착각하는 게 있어요. 진로 역량 하니까 본인이 희망하는 진로에 관련돼서 그럼 생기를 도발을 전혀 그게 안 해. 그 점은 고등학교 3학년 때만 보여주면 되는데 고1 때부터 그렇게 나오는 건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죠. 진로 역량을 보여주기 앞서서 뭐부터 보여줘야 돼? 그 진로에서 요구하는 학업 역량부터 보여줘야 되는데 진로에서 요구하는 학업 역량을 보여주지 않은 채 건너뛰고 진로 탐색만 하는 학생, 그 아이들 다 떨어집니다. 제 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는 반면에 본인의 그 진로 역량, 어떤 진로를 구체적으로 파고들지는 않았지만 그 진로에서 요구하는 학업 역량을 제대로 보여줬던 아이들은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는 그 평가 기준을 또 볼 때도 보면 아이들의 생활 기록부를 보면은 결과가 아니고요. 어떤 준비 과정과 노력, 이 과정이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그 아이들 같은 경우. 심지어 자기가 그 활동을 하면서 아주 세세해요. 뭐 진짜 생활 기록부를 보면 고등학교, 지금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잖아요. 고등학교 1학년, 3학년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번에도 뭐 건국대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0.5 뒤집고 간 학생도 있고 그런 학생들이 있어. 근데 그 아이들 일반고거든. 근데 보면은 그 아이들의 생활 기록부를 쭉 보게 되면 그냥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뭐 보고 잘 출했다 그게 아니고 그 본인 고1, 고3에서 정말 노력 분투했던 노력 과정에 잘 나왔어요. 근데 이 노력 과정 같은 경우가 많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왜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성장하는 게 보이거든. 근데 이 점이 이제 이 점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 그럴 수가 있어. 아니, 학교에서 이렇게 써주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십니다. 학교에서 겨울방학 때 이제 생기면 보여주잖아. 그때 과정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여러분 노력한 과정 나왔는지 여러분들 잘 확인해 보시고 거기에서 어려움을 극복한 과정 혹시 있었는지 그 점도 꼭 드러나 확인해 보시면은 거기 건국대에서 그게 요구하는 그런 생활기록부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지균 정성평가는 어떻게 할까요? 자, 지균에서 정성평가 딱 두 가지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두 가지를 평가를 해요. 학업 역량은 당연히 학업 성수는 학업 태도겠죠. 근데 진로 역량 말 그대로 뭐냐면 전공 관련 교과 이수를 하려고 노력했는지, 그 다음에 전공 관련 교과 성수도입니다. 무슨 말씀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지균에서 내신은 좋아도 떨어지는 아이들이 정성평가에서 일정 수준 이하는 떨어져요. 일정 수준 이하는. 일정 수준 이하 같은 경우는 선발 대상에서 말 그대로 제외가 된다라는 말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뭐가 더 애들이 거의 보면 그 아이들이 공통점 딱 하나야. 첫 번째, 그 전공에서 요구하는 과목 이수 안 했어. 두 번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그거죠. 뭐 그거 물리 과목 같은 거, 그냥 미적분 같은 거 피한 학생. 두 번째, 그래, 전공 관련 과목 선택했는데, 거기에서 본인의 자기의 그 진로적으로 학업 역량을 보여주기 위한 자기 주도성도 보여주지 않은 학생들, 이런 학생들 떨어진다라는 점이야. 그러다 보니까 진로 역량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 근데 이제 교과를 익숙하려고 하는데 이런 학생들은 이제 시골에 있는 학생들 학생 수가 얼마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요구하는 교과가 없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공동교육 과정이라든지 소인수 과목이라든지 해서 본인이 노력하려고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 노력하려고 했던 학생들 역시 건국대 합격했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기 추천 전형은 어떻게 평가할까? 당연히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똑같이 평가하겠죠. 근데 뭐가 들어가죠? 공동체 역량이 들어가는데, 이 공동체 역량에 있어서 예전에는 인성이라고 그랬잖아요. 학종의 4대 평가 인성인데 공동체 역량, 이 공동체라는 건 말 그대로 협업과 소통 능력입니다. 그러면서 리더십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그런 점인데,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는 소통 능력을 많이 평가하는 편이에요. 협업이라든지 그런 점들이. 근데 이제 요즘에 있어서 그 공동체 역량을 인성과 착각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착각이 있는지 조금 이따 이제 같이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제 자기추천 전형이 지금 학업 역량 30%, 진로 역량 무려 40%, 공동체 역량 30%를 평가하고 있거든요. 학업 역량 30%는 이제 세 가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학업 성취도입니다. 학업 성취도는 본인이 이수한 과목의 <clears throat> 교과 성취 수준이라든지 혹시 뭐 소홀한 과목이 있는지 평가하고 있고 성적 추이도도 평가합니다. 저 건국대 같은 경우는 소홀한 과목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래. 그러면 모든 과목 내신 다 좋아하냐? 물론 내신 다 좋아야 되겠지. 근데 유난히 등급이 낮아가지고 소홀해 보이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건국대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뭐죠? 학생부 종합전 인재상이 고등학교 3년 동안의 성실함을 바탕으로 우리 대학교 입학을 하면 얼마나 성장할까? 그 점이단 말이야. 근데 소홀한 과목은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당연히 성적 추이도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업 태도도 평가하는데, 이제 학업 태도는 뭐 선생님과 눈을 마주치고 똑바른 자세 물론 중요한 건데, 바로 자기 주도적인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 학업 태도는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떤 학교 활동이라든지 어떤 교과 수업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한 교과에서 지식을 습득하고 나서 또 다른 궁금증이 생겨서 자기 주도적으로 노력한다라든지 독서를 한다라든지 이런 점들을 평가하고, 그다음 탐구력을 세 번째 평가합니다. 학업 능력 30% 탐구력이 이제 중요한 건데, 이제 탐구력 같은 경우는 단지 여러분들이 동아리 활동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팀 프로젝트라든지 이제 수행평가에서 많이 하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성과가 있어야 돼요. 본인이 어떤 호기심이 생겨 탐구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호기심, 단지 이런 상황에 한번 여러분들 생활 기록 한번 펼쳐봐봐. 이런 기록들이 있어요. 어떤 활동, 어떤 활동 하고 나서 호기심을 가짐. 이렇게 끝나는 것보다는, 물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그렇게 끝날 수가 있는데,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3학년은 알겠죠. 그 고등학교 3학년 때는 분명히 그 호기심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그 호기심 해결했다라는 구체적인 성과가 나와야 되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탐구력은요, 수업 시간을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창체 활동과 연결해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창체 활동이라면 동아리 활동과 대표적으로 자율활동 같은 경우는 연계가 좀 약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학교 활동에 참여하는 거잖아요. 근데 동아리 활동과 진로 활동으로는 연결해 줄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전에 생활기록부를 항상 그 생기부 방송을 드렸을 때 생활기록부가 창치활동, 과세특, 그 다음에 행특 따로 놓으면 된다는데 절대 따로 놓으면 안 돼요. 과세특과 창치활동 연결성에서 행특 역시 창치활동과 모든 생기부가 유기적 연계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탐구력을 기왕이면 진로활동과 연계시켜주면 오, thank you하는 생활기록부가 나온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진로 역량 40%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전공 관련 교과 이수를 했는지, 네, 그점 관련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가지고 본인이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올해도 마찬가지대로 2024학년도에도 이제 면접을 준비해주면서 이제 내신을 이제 거기 유리하기 위해서 이제 그 어려운 과목을 이제 피한 학생들, 물리를 피한다라든지 미적분을 피한다라든지 그런 학생들이 지금도 있더라고. 근데 그럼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대학교 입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충분할 수 있는, 그 다음에 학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평가하고 있고, 또 더구나 등급만 보진 않아요. 원점수도 보고요, 표준 편차도 보고, 평균도 보고, 심지어 수강자 수도 봐, 수강자 수도 봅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잖아요. 내신이 낮아도, 이런 것은 제가 내신이 낮다, 내신이 낮아도 이런 과목과도 원점수를 목표로 하라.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등급이 낮아도요. 왜냐하면 학생이 응시 학생이 얼마 없으면 등급이 나오기 어렵잖아. 그러면 그건 말 그대로 뭘로 끌어야 돼? 원점수를 최대한 끌어올려 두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더 학종이 유리하기 때문에 전공 관련 그 과목 필수적으로 했는지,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무슨 노력했냐, 즉 어떤 공동교육 과정이나 온라인 수업이나 소연수 과목으로 해서 더 그 전공 관련 과목 어떻게 노력했는지, 이런 점들을 반드시 생기부에 나온 아이들이 유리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일단 두 번째, 이제 전공 관련 교과 성숙도를 평가하는데 일반 선택 과목 대비 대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 수준을 평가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은 이제 일반 선택 과목에 들어가잖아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도 진로 선택 과목에 들어가고, 고등학교 3학년 때도 진로 선택 과목에 들어가죠. 그래서 일반 선택 과목 대비 진로 선택 과목 대비 과목 성취 수준을 봐요. 그럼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성취도니까 A, B, C로 나오죠. 당연히 A를 맞게 맞아야 되고, 중요한 것은 그것도 원점수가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원점수에 많이 신경 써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당연히 뭐가 있죠? 네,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정말 과세특이 아까 말씀드렸었죠? 여러분이 진로 역량과 진로에서 요구하는 학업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이, 탐색하는 과정과 경험이 정말 잘 생기부에 잘 어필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과정이 중요하고, 이 과정 수업을 통해서 뭣도 중요한 학업 역량과 같이 연계시킬 필요가 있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진로 역량 잘 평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공동체 역량 30%. 공동체 역량 인성은 약간 틀려. 옛날 같은 경우는 인성하면 아, 정말 착하고, 일단 선생님에 대해 선생님께 정말 예의 바르고 학업 태도가 정말 좋고, 네, 물론 좋긴 좋습니다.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야. 근데 말 그대로 공동체 역량이에요. 공동체 역량이라는 협업과 소통력, 즉 혼자 사는 게 이제 아닙니다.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보통 혼자서 막 뭐 자기 혼자서 뭐 하고 뭐 하고 착하고 그거 아니고요. 공동의 과제를 수행하면서 그 다음에 이 공동의 과제를 수행하면서 본인의 지식을 공유하는 게 이 점이 중요해요. 이 점이 굉장히 많은 공동체 많이 중요해요. 특히 가천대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여서 혼자서 착한 게 아니고 같이 팀플레이하면서 지식을 친구들한테 공유하고 뭐가 이런 학생들이 가천대를 합격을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공동체 역량을 제발 자기 혼자서 착한 것도 중요한 건데 뭐가 중요하다고? 공동의 과제를 수행하고 공동체의 이익을 향상시키고 노력한 게 중요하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국대의 서류평가 요약하면 학업 역량은 수업 시간 학업 성취도와 태도를 어필하고 탐구력은 수업 시간을 확장해서 창체 활동과 연계시키는 게 포인트고, 자, 두 번째 진로 역량 요약하면 전공 관련 이수 과목에 충실한 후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전공 관련 과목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 나는 충분히 대학교 입학을 해서 충분히 나는 학업에 따라갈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점들의 역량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 세 번째 공동체 역량은 친구들과 협업하면서 공동체 이익을 증진시키는 이러한 소통 역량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들어보면 딱 느낌이 오시죠? 이 세 가지에 보면 공통점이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자기 주도성. 이게 포인트라는 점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활동하게 되면은요, 그 자기 주도성 나타날 수밖에 없어. 보통 억지로 자기 아이들이 종종 그래요. 자기 주도성 어떻게 보여야 되지라고 하는데, 금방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그 서류평가 활동 같은 경우, 이 활동 여러분들 해봐. 그러면 자기 주도성 생기부에 여러분들이 안 보려고 해도 그냥 나옵니다. 왜? 제가 너무 많은 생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건국대 면접평가는 이제 제출 서류 기반에 의한 개별 면접이고요. 자, 서류 진위 여부 확인하는 건데, 일단 거기 이제 건국대는 면접에서 이제 탐구력, 근데 학업 역량으로는 탐구력을 평가하고요. 자, 진로 역량으로는 전공 관련 활동, 공동적 소통 능력 평가하는 건데, 이제 좀 건국대 같은 경우는 지금 면접을 쭉 보는 학생을 보면 2024학년, 왜냐하면 이제 면접을 이제 제가 이제 컨설팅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면접이 끝나서 물어봐요. 야, 너 뭐 물어봤냐 물어보면 거의가 이제 전공과 관련된 과세특, 그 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진로 활동과 동아리 활동, 여기에서 주로 많이 물어봤어요. 어떤 특정 용어에 대한 정의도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좀 꼬리물기 질문, 좀 압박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좀 리허설 많이 하셔야 돼요. 좀 면접을 좀 견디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꼬리물기 압박 질문하고 막 세세한 거, 왜 이 활동 이렇게 됐니? 이 활동 통해서 왜 수치가 이렇게 나왔니? 또 그런 대로 이거 본인이 한 것이 맞냐? 이거 왜 이렇게 나왔는지, 본인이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나왔냐? 이런 좀 압박 질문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서류 기반을 꼼꼼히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2024학년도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죠. 건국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항상 안 빠지고 같이 지원하는 대학교가 상향으로 경희대를 지원합니다. 경희대. 근데 제가 종종 그래, 건국대를 지원하면서 경희대도 한번 같이 한번 지원해봐라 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일단 지금까지 통계치를 보니까 이제 절대 맹신하지 마세요. 제 경험으로 쭉 보니까 건국대하고 경희대 둘 중에 하나가 붙더라고, 아이들이. 올해도 마찬가지고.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그 학생 5명, 학생 5명이거든. 5명인데 5명 중에 3명은 건국대 떨어지고 경희대 붙었어요. 근데 2명은 경희대는 떨어지고 건국대가 붙어. 물론 그 학생 건국대도 소신인데 그런 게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의상의 건국대하고 경희대하고 이제 종종 제가 한번 같이 한번 해봐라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면접이 안 겹치면, 예전 같은 경우는 건국대하고 경희대가 면접이 겹쳤어요. 근데 이제 2024학년도는 이제 면접이 안 겹쳐가지고 오, 좋다. 안 겹치면 한번 지원해봐라. 어떤 아니나 다를까? 선생님 건국대 떨어지는 경희대 합격했어요 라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생활기록을 잘 갖추고, 왜? 잘 갖춰야지만 여러분들 학종으로 노리려고 하면 생기부가 갖춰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다 그럴 때 여러분들 대학교의 이상적인 라인을 잘 구성하고 여러분들 학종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거 건국대를 노린 학생들 생기부 지금부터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